이거 이따 내 생일 때 줄 거예요. 그러면 내 생일.
선이 생일 아닌데.
뭐야? 왜 막 그래?
선이 생일 몇 월 달이라고? 선이 생일 몇 월 달이라고?
먹었다.
칠월 달. 칠월 십일일.
제발 이따 눈을 거야.
음, 가방에다 넣어놔.
나 내 생일 줄 거야.
내 생, 선이 생일에 누구한테 줄 건데?
선생님한테.
아, 선생님 말 선이 생일에 선생님한테 줄 거야?
네!
<gasps> 알았어. 근데 지금 무슨 시간이에요?
잠깐만, 뭐가 이상해.
뭐가 이상해?
응. 이거 하나인데.
근데 지금 무슨 시간일까요?
어. 하나가 터졌어.
근데 지금 무슨 시간일까요?
나 이따가 내 생일 줄 건데. 자꾸 내 생일 아니야.
자리에 앉아서 먹자. 선이 생일은 칠월 달. 지금이 몇 월 달이냐면 보세요. 몇 월 달이야?
삼월달.
삼월 달이지? 삼월 달하고 오늘이 십오일이야. 응? 선이 생일은 삼월 달 지나고 사월 달도 지나고 오월 달도 지나고 유월 달도 지나서 칠월 십일일 선이 생일. 엄마가 적어놨지?
응.
저때가 선이 생일이야.
누가 있는데도
응?
그림이, 그림도 있다.
음. 선아 밥 먹어.
엄마, 엄마가 먹으라고.
엄마도 먹으라고. 엄마 아빠 오면 같이 먹을게.
싫어, 아빠 안 좋아해.
뭐? 엄마는 아빠 사랑해.
진짜 먹어야지.
흘리지 않게 그릇 잡고. 잘 먹네.